여름하면 어떤 과일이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정답 참외.
정답. 땡!
사과.
땡!
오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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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정답 수박.
정답입니다.
정답.
수박 게임 준비했습니다. 자, 수박 게임 또 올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자는 의미에서
네.
네.
<laughs> 수박 게임. 기광 씨는 수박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지금 드시고 계시다고?
뭐예요, 이게?
일단 기광 씨 혼자 플레이 시켜서 튜토리얼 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돼.
좋아요.
게임 모르시는 또
1인 플레이.
아, 설명.
라이트를 위해서
설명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좋다.
저 감 두 개가 모이면 사과가 되는 거죠.
사과. 네.
상자에서 과일이 넘치면 게임이 종료가 되고요. 수박으로 진화시키는 게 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기광이 표정 봐.
뭔지 아시겠죠?
예.
관심 1도 없는 것 같은데 표정?
아니, 집중하는 게, 표정이에요.
그래서 수박을 한 개를 만들면은 되는 게임입니다. 예.
끝이에요?
그래서 수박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메론 두 개가 필요해요.
오,
맞습니다.
오.
예, 예. 그래요.
네.
해볼게요.
자,
자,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그냥 저거는 한라봉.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이제
기광 씨 이쪽으로 조금만.
제일
얼굴이 잘려.
표정 봐.
진화 전인데
아, 편하게 해보세요.
왜요?
편하게.
알았어요.
이게 나중에 가면은 이게 닿을 수가 없어요.
아, 이런 식으로?
닿아야 돼요. 예.
그치, 그치.
어?
그 미는 것도 좀 있고
나중에 가면 이제 닿지가 않아.
아니, 그거를 왜 진짜
물리 법칙이 있어서.
이렇게
해보시고, 자,
그렇죠.
잘 이렇게 해야 된다.
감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러면은 사과끼리 닿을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면 이제 빨리 아내를 이제
그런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럼요.
아내를 이제 한번 해봐.
네.
좋아요.
사람마다 또 메타가 다르죠.
여기 따따 따닥.
따닥, 따닥.
따닥 따닥.
따다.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여기서 바로 따닥.
따다다.
배까지 완성이 됐고,
야.
여기도 배.
하면 따다.
따닥. 아, 저 포도만 없었다면 지금 벌써
저 포도가 이제 문제인데,
자, 이거를 요렇게 해볼게요.
복숭아까지 갔는데.
느낌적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치 그치 그치.
그쵸, 그쵸.
느낌 아니까 이렇게
그렇지.
넣어볼게요. 아!
아, 그러면 이러면,
누르면, 아, 이러면.
왜요?
아, 이러면 이제
왜요?
아니요, 아니요.
밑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해봐요, 해봐요.
이거 왼쪽에 사과를 붙이는 게 더 낫지 않아요?
감 다음에 사과니, 그렇죠.
아, 이게 감이었어?
그렇죠.
감인가 보다.
감가,
따다, 아!
아!
방법도 있어요.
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걸로
좀 겹쳐서, 겹쳐서.
팡 쳐가지고 절로.
이게
팡 쳐야 돼, 팡.
팡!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은데.
팡!
아, 안
무거워서 안 돼, 무거워서.
아.
되네, 안 되네.
그래요?
아, 이거, 처벌!
아니요, 해봐요.
기다려, 기다려!
됐다.
팡, 팡, 팡!
오!
오케이.
와, 복숭아 너무
잘하는데?
복숭아.
예쁘게 생겼다.
<laughs> 표정 봐봐.
또 요런 재미거든요.
흥미 붙였다.
기광 씨가.
이제 흥미 붙였네, 표정이.
<laughs> 재밌죠?
아, 제 안광이 살아났나요?
지금 우리가 기광의 얼굴 확대해서 보고 있거든요. 흥미 붙였어, 지금 흥미 붙였어.
안광이 살아났나요? 예, 예, 예.
기광이 형 얼굴 확대해놔야겠다.
예.
<laughs> 즐거워 보이네요.
<laughs> 아, 즐거워요.
흥미 붙였어.
재밌어요.
<laughs>
아, 좋아요.
아, 오!
아, 이걸 이렇게 마시면, 아!
아니야, 아니야.
밀어봐, 어떻게?
이게 왼쪽에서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밀면 돼.
아, 왼쪽에서 밀어야 될
아니, 그걸 밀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왼쪽 걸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른쪽 거 안 밀릴 것 같은데?
거기가 나을 것 같은데?
중심을, 아이!
아이고! 괜찮아, 뭐든.
아하.
아니, 이런 거 이제 버려야 돼, 왼쪽에다가.
아, 그래요?
복숭아 위에다가 그냥 버린단 말이야.
아, 무게가 안 되니까.
팡팡팡.
그렇지. 어?
오!
야, 야, 야.
형, 밀어, 그 걔를 눌러보는 방법도 있어요.
눌러봐야지. 눌러봐야 돼. 얘를 눌러봐야지.
눌리려나? 아, 안 눌.
눌려요?
오!
와! 여기다 두면. 여기다 두면! 아, 안 되네. <laughs>
그래요? 던지기로 하고. 그렇지!
그렇지!
파인애플까지 왔어.
파인애플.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된다.
아니야.
붙는다, 붙는다.
만나.
아.
눌러, 눌러.
아니, 왼쪽 합치면 들어갈 것 같은데? 따닥.
아, 그러면.
따닥.
오!
에이.
어, 새로운 아이가 있네. 레몬인가요?
어디?
가운데.
저 배.
배.
걔 배.
아,
아까 있었어요.
아까 봤어요.
예.
배예요.
응.
네.
바로 두고.
딱, 딱, 딱.
딱 두고, 딱 두고. 아, 왜
오!
아!
글로 가나요?
아, 저게
야.
괜찮아, 이거 또 빌드업 하면 돼.
아닌데.
오, 좋아요.
따닥, 그렇지, 오!
나, 오, 나이스.
오, 좋았어.
와! 와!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메론.
하나 남았어. 와, 잘하는데?
자.
자.
안 눌리나?
아, 눌려, 눌려, 눌려.
눌린다.
눌린다, 눌린다.
아.
아, 아니야, 눌려, 눌려.
아니야. 돼, 돼, 돼. 이거 돼. 누르면 눌러. <laughs> 누르면, 아.
<laughs>
아, 안 눌리네.
아, 이거 안 눌린다. 이거 너무.
어이!
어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이! 어이! 어이!
이거 진짜 된다. 이거
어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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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다.
되는 판이다, 이거.
야, 이거 되겠다. 야, 이거 된다.
야, 좋다, 좋다. 딸기를 잘 버려야 되는데. 아,
아, 나의 방향성.
아, 야, 딸기를, 아,
안 돼! 아!
눌러버리면 될 것 같은데.
빠르게, 빠르게. 다다다.
아!
아, 이거 아깝다.
아니, 어차피 필요해.
아.
어차피 필요해.
오, 된다, 된다, 된다.
어?
나이스!
야, 다
야, 쟤 왜 안 합쳐져?
형.
왔는데.
쟤 왜 안 합쳐져?
저 배 쪽에다가 사과를 두 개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그 들어가야 돼.
그럼 위에, 아래에서
어쩔 수 없어.
그럼 이쪽에다 둬야 되겠네.
치면, 그쵸.
안정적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그치, 안정적으로 여기다 둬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됐다.
잘 감겨 들어왔다.
형.
아.
아, 이거 지금.
예, 됐다, 됐다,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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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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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됐다.
아, 파인애플.
저 사과 합쳐야겠다.
저 사과 합쳐야 되니까 잘 생각해. <laughs> 아, 괜찮아.
아니, 튕겨 나갈 것 같은데. 따닥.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근데 저 이게 어렵다.
아, 근데 저게 왜 절로 들어가나요?
이게 어려워.
저 사과를 못 쓰네.
아, 저 배를 빌드업 해야 돼.
야, 이거 베스트 스코어 누구 거야?
이거 내 거라서.
<laughs> 잘한다.
와, 잘한다.
수박 몇 번 만들었나 보네.
옛날에 작년에 엄청 만들긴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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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잘.
왼쪽에 다 버려야 돼.
안 돼! 들어가지 마!
오.
어?
안 돼! 들어가지 마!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건 오른쪽 빌드업.
어떻게 될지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오른쪽 빌드업. 오른쪽 빌드업 해야 돼, 이제.
아, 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채채하고 포도 올리고.
포도?
아, 야, 왼쪽으로 가줘라. 밀어보자.
됐다.
됐다.
아, 근데 저 포도가.
큰 의미가 없지. 됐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두 개.
예.
오른쪽 두 개.
오렌지 오렌지 가고
두 개 만들면 돼.
자,
탁, 탁, 탁,
그렇지.
따닥 복숭아.
탁.
이제 다시 오른쪽에.
이제 복숭아 하나만 만들면 게임 끝이에요.
와, 아, 거기다 넣으면.
야야야야, 어디 가냐? 야야야야야야야.
좀 절망적이게 됐죠.
않고.
야, 그래도.
아, 나 왜 그러냐?
아니.
자꾸 이거 다음 걸 보네.
근데 이게 튀어가지고 통 튀어가지고 끝나는 수도 있어요, 게임이. 그거.
그래서 못하겠어.
아.
아, 근데 너무 잘했어요. 첫
야, 이게 쉽지 않네.
그래도 야, 3등이야,
그래도 2등이네.
네, 첫
3등.
그러네.
판인데.
3등까지 갔네.
동훈아, A.
자, 이거 그냥 오리지널로, 예.
오리지널로 가시죠, 예.
오리지널.
거침이 없어요.
초반에는
거의 뭐 내려오는 속도만 보면 테트리스예요.
타닥 들어가면서 따닥 딱 붙어 붙어 타닥 탁 탁.
두준이 입 딜량 1위래요, 1위.
오케이, 탁.
자,
뭐야, 불면 되네.
그럼요. 사과 사과는 필요 없고.
자, 지금 또 날이 더우니까
그렇지.
말이 더우니까.
아, 동운 씨 한 방이 있구나.
타닥 탁 밀면서
<laughs>
이게 맞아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딱
들어가면서 여기 사과 합쳐주면서 배랑 합쳐주면서
아. 어? 저보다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둘 다
진짜 그럴 수 있어.
<laughs>
확실히.
너무 빠르게 할, time limit이 있는 게임이 아니니까 차분하게 하셔야 되는데. 동운 씨?
착, 착.
착?
아, 아까 훈수하던 그 두 명 어디 갔나요?
예, 오.
합쳐주면서 버려주면서 체리 한 번 더 버려주면서 얘도 버려주고 딸기 합쳐주면서 다시 합쳐주면서 포도를 여기다가 딱 빌드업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딸기.
<laughs>
여기서 굴리면서 따닥
자꾸 혼자 뭘 빌드업하네요.
<laughs>
하면서 따다닥
퇴근은 글렀대요.
따닥 딱, 자 붙어. 그냥.
아, 이게 쉽지가 않네.
어떻게 좀 안 될까요?
<laughs>
야, 메론을 아무도 못 만들었네.
아, 메론은 아무도 못 만들었네요. 저는 만들었는데.
망했어.
기광이 의문의 고수, 이기광이 1등.
망했어.
아!
뭐야?
아, 이게,
일단 계속 해보시죠.
높은 점수 채워. 일단 이거 끝까지 가볼게요.
예.
아,
네.
아, 그러니까요.
자,
자, 다시.
자, 두 분 이제 두 분.
네.
자, 재도전 이거 바로 누르면
네네네.
그죠?
돼요.
자,
네.
A?
다시.
네.
이번에
차근차근 할게요. 저는 뭐.
천천히 하세요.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천천히. 요섭 씨 약간 속기사 스타일이네요.
아, 그럼요.
바둑으로 따지면 약간 이제 빠르게 두는 조훈현 선생님 같은 스타일.
조훈현 선생님. 예.
기광 씨는 하나하나 이창호 선생님 같은 스타일.
여기를 팡, 팡, 팡,
가라, 가라. 그렇지.
오, 기광 씨 침착하게 그냥 오른쪽으로 밀어.
팡,
그냥 저거를 쳐가지고. 왼쪽으로 밀어.
팡,
가라!
그렇지. 오, 좋아.
이것도 밀어야지.
개로 툭. 아니, 아니, 아니.
아,
한번, 아, 그 어차피 또 툭.
저기부터 쳐야지.
팡, 팡, 팡.
오.
오, 저기 복숭아예요, 형.
아,
하고 체리 저쪽에 두면 팡팡팡팡이에요.
아, 저 체리만 하나 나오면.
팡팡팡팡. 팡팡. 아, 밀어주면 되니까.
오. 오.
여기에? 여기에 밀어?
예, 그쪽에. 예.
된다는 마인드로? 오, 이걸 베르는 선택.
아, 아, 됐다, 됐다.
아, 네!
오, 오, 기광이 뭐야?
자, 네!
오케이, 오케이.
야, 거기 두면 안 되지!
자, 네! 자, 네!
그렇지. 아,
아유.
왜?
아니, 두 개 합칠 수 있잖아, 배랑.
그럼 가. 예. 좋아요. 근데 잘했어요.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근데 잘했어요.
<laughs>
<laughs>
제가
거기서 타당.
오, 타다닥.
눌러!
오, 타다닥.
다음 거 어차피 감이니까.
접착제처럼 제가 한번, 야, 야, 가라! 사이를 후벼 파!
그렇죠. 나이스.
재밌네.
저 감 합쳐야 되는데?
그렇지.
오케이.
자.
더 멀리 그냥 아예 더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아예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하나 버려주고 다음이 여기 이쯤 나.
하고
통통통통.
오!
통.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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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파인애플까지 왔어요.
그렇지.
아, 저 딸기가, 기광씨 저 딸기가 맛있죠.
그렇지. 전 딸기 좋아해요.
딸기 맛있어요.
딸기 맛있죠.
딸기 철이 아니죠 지금.
그래요?
얘도
딸기는 겨울이지.
겨울 아니야 겨울? 하우스 해야 되잖아. 여기서 합치면서 오!
캉캉캉.
과일이 애들이 조그만 애들이
탕탕. 아, 절로 가지 마.
괜찮아. 왼쪽으로 합칠 때 왼쪽으로
힘이 좋아요.
아, 저 딸기가 좀 아쉽네 또.
돌리면 돼.
압수만
그다음에 얘를
오, 타바팡!
봤구나 내가.
아니 근데
팡!
캉캉캉캉.
와! 메론! 자, 메론 왔어요!
저는 메로나 좋아해요.
얘를 붙여. 붙어, 붙어, 붙어.
저거 붙으면 베스트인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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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되겠는데, 요섭이?
그래요?
요섭아, 됐다.
아, 그런 말 하지 마.
체리.
아, 이거 못하면 말이 안 된다.
체리 다음
하지 마.
<laughs> 야, 이거 못하면 말이 안 돼.
딸기로.
체리
하고 얘 캉캉.
파방! 와, 좋다!
이, 이, 이.
좋다, 좋다. 다 왔어.
아, 네, 밀지 마.
딸기.
쟤 빠지면 안 되는데.
그냥 버리고, 그냥
아, 체리 버리고.
밀어서
버리고.
오, 됐다!
가서 붙인 다음에 캉캉, 캉캉.
됐다! 캉캉캉!
그렇지.
하나 더 있구나.
아니야, 괜찮아.
합치고 눌러볼까요? 한번 눌러볼까요?
아하하하.
눌러볼게.
아, 저거 안 눌려, 저거 안 눌려.
됐다, 아니다. 눌렸다!
아, 아우!
와! 자,
기광이도 지금
아,
예.
선방 중.
저 파인애플은 근데 못 만나겠다, 제가.
침착함이 이겨요.
한 번에 한 번? 그대로?
세상은 침착함이 이깁니다.
오, 좋아요!
사과 다음에 파인애플이잖아.
아니요, 형. 사과 다음에 배.
배, 복숭아, 파인애플.
배, 복숭아, 파인애플.
아,
갈 길이 멀어요.
나 지금
색깔이
괜찮은데?
좋아.
감 다음 사과잖아.
지금 괜찮은데, 진짜로?
감담 사과. 하나 더 만들면, 근데 제가 봤을 때
아, 근데 얘가 오른쪽으로 붙을라나?
이걸 붙여서
얘는 버려야 돼요, 형.
이거?
그냥 오른쪽, 아니, 오른쪽 걸 그냥, 그걸 합쳐서.
얘를? 사과를 만들자고? 아니, 얘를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와, 하나 남았다.
포도 다음에
하나, 하나.
민다요!
딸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그쪽으로.
민다요!
딸기야, 다음.
아, 아니, 오렌지 나오네? 아, 이거
아, 버려요. 버려, 버려.
아, 내려가, 내려가.
떨어져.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니, 오히려, 오히려.
아, 큰일이야.
제발
아니, 아니, 아니.
아,
떨어지지 마.
따닥.
아, 야! 아, 나 바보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밀면 돼. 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안 굴러갈걸?
아니야, 밀면 돼.
이거 여기다 넣어서 따닥, 따닥.
아, 그럴까? 이렇게 하고.
안 돼! 거기를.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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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아.
밀어봐.
아.
밀어봐!
아니, 다 밀렸어요. <laughs> 다 밀린 거예요. 하고 그 위에 탁, 탁.
됐다.
좀 숨통
1, 2, 3!
아.
숨통
아.
눌러!
튀었고.
눌러!
밀리지? 이걸로 안 밀릴 거 아니야? 오렌지로.
안 밀려요, 안 밀려요.
어!
오!
안 밀려요, 안 밀려요.
이렇게.
탕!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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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탕!
아!
패착을 <laughs> 탕탕.
다음엔 체리네.
아.
여러분 재밌으신가요?
아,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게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소통을
나 그러니까 너무 집중했네.
야,
1, 2.
집중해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1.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아, 이거.
오른쪽에 버리는 거 어떨까요, 형님?
아, 예.
오.
그다음에 걔도 그냥 버리기로 가고 그 오렌지부터 좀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하면 그렇지!
오른쪽으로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탕 하고 너 팡팡 팡팡 밀어.
아!
밀어 쿵.
이를. 아! 막혔어, 거기서.
아니야.
그 다음 딸기.
됐다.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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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저 체리. 아, 사과를 어떻게 하나 더 되나? 아, 끝났다.
형 그거 하면 죽을 수도
놓으면 끝나요.
아, 여기 하면 죽을 수도 있어?
아니야, 밀어. 내가 가서 밀어.
정확하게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놓을 데가 없어. 이겼어. 이기지.
자, 일단 아니.
아니야, 나 끝났어요. 나도.
아, 형도
그 다음에 놓으면
침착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판은 좀 약간 좀 신중한 스타일로 갈게요.
좀 약간 천천히
네.
1시간 뒤.
천천히.
자, 죄송하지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두준이 목소리가 들리죠? 예. 수박은 철이 여름이죠?
여름이죠, 여름.
여름이죠. 이제 곧 있으면 아, 이제 6월이야.
진짜 맛있는 수박을 곧 먹을 수, 아이야.
아이야.
<laughs> 아이야.
야, 지금 멕시코에서도 보고 계시고 아침 4시라고 하십니다.
아이고야.
<laughs> 아침 4시에 지금 수박
대박이다.
죄송합니다.
게임 하는 거 보고 계시는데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기대에 부응하셔야 돼요.
감사해요.
예.
진짜 너무, 이건 사랑이다. 새벽 4시에 우리가 <laughs> 수박 만드는 거 보시는 거 이게 진짜
수박 만드는 거.
죄송합니다.
사랑이야. 진짜.
너무 맛있죠.
그렇지.
요섭 씨가 말씀드린 순간
아, 이게 delay가 있어서 안 된다.
왜요? 뭐 하려고 그랬지?
과일을 맞는 연기를 좀 하고 있었어.
아, 다 풀은 똑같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마맛연.
아, 저걸 보고 해야 되는구나.
아, 이 오른쪽에 좀
그렇죠.
아, 저 오렌지가 너무 무겁다 지금.
포기해야 되나? 아, 진짜.
야.
아니, 해봐.
그렇지!
계속 밀어요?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자, 뭔가, 오! 자, 메론이 만들어졌어요.
그치, 그치, 가잖아, 가잖아!
자, 밀린다,
아, 내가 왜? <laughs> 내가 막았어.
내가 말했잖아.
막혔어, 막혔어.
가잖아, 가잖아 하는데 이렇게 돼.
이렇게?
누르고 눌러. 아이, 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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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글렀다.
제가 좀 나와야 되는데.
그래, 차라리.
오오오, 오히려 좋아.
아, 딸기가 나오니 여기서.
그 다음 또 딸기가 나와요.
아유, 일로 굴러가면 안 되지.
아니, 차라리. 오케이. 야, 나 밀도?
먼저 넣어야 합니다. 라고.
캉캉캉. 캉캉캉.
캉캉캉.
응.
여기서 이렇게.
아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냅둬, 냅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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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다행이다. 야, 너 할 수 있겠다.
봐봐.
엄청
딸기가 지금
아, 그러네.
잘하네.
진짠데?
작은데 메론을 밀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오! 한번 했어. 한번 밀어봐요. 거기 사이 넣어야지.
어디, 어디?
거기 사이 넣어야지. 한번 넣어봐. 된다. 아, 이게 딸기가 확실히 무거운가 보네.
버리고 쟤 붙여. 붙이, 붙이, 붙이,
그다음 포도 가고
다시 체리.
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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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
체리 가고.
와!
거봐.
야, 내가 바로 우장춘이야. 어?
<laughs>
야, 좋은 코치.
내가 바로 두장춘이야.
코칭이 좋았죠.
명코치. 내가 바로,
코치가 좋았죠. <laughs> 내가 바로 우장춘이야.
내가 바로 두장춘이야.
내가 바로, 씨 없는 수박을 발견한 우장춘 박사란 말이야.
아, 명대사 나왔습니다. 아, 근데 아직 몰라요. 우리 동운 씨도 만들 수도 있어. 끝까지 해봐요.
오!
끝까지 해봐요.
그렇다고 내가 우장춘이라니.
대박이네요.
됐다. 가기만 하면은 저 수박.
눌러!
눌러. 아, 갈 것 같은데? 아니.
야, 지금 거기서 이 경력자들이.
야, 대박이다.
야, 확실히 다르네요.
야, 그치? 야, 요섭이 기광이 가자.
야,
다시 가자.
아, 마지막 꼴등 가리기.
자, 이거 4명
아니, 저기 해야지.
아, 꼴등하는 게 아니라.
다 만들어야 가는 거예요 오늘.
만들어, 대명 만들어야지. 야, 그거 되냐?
포도가 나와.
으아, 이야.
아, 포도 안 붙을 것 같은데? 딸기로 빌드업 한다.
형, 얘가 지금 제가 움직이고 있잖아요.
오, 야, 지금 빨리 내야 돼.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오!
이때 잠깐 기다리는 게 좋아.
오!
감감사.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야, 지금 기광이 좋은데?
좋아요, 좋아요.
기분이 좋은데?
깔끔해요. 냉장고가.
오, 오!
아! 너가 왜?
배 튕겨내면서. 아.
내 맘같이 안 나오냐? 다 좋아하는 과일들인데.
<laughs>
<laughs>
서운하죠.
아, 서운하네.
아, 이게.
진짜 무겁네. 아, 근데 왜 저 메커니즘을 몰랐지?
딸기 다음에 감.
오!
딸기 다음에 감.
괜찮은데? 타다.
원추.
그 다음에 오렌지. 딸기 다음에 감.
오른쪽으로 하나. 오,
팡, 팡, 팡!
아, 좀 어렵네.
오!
팡!
오, 저거 어떻게 안 되나?
감.
된다!
된다.
된다! 그렇지! 좋아, 좋아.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좋아.
메론 장식까지 왔어.
감이구나.
제가 해내볼게요.
잠깐만. 그러면
오, 오른쪽으로 빠지고.
오렌지 다음에 딸기야 들어가!
아,
아, 딸기야 들어가!
오히려
점수 차이가 500점 차이는 거 보니까 엄청 신중하게 하고 있나 보네, 기광이 지금.
네네. 말 시키지 마세요.
네.
<laughs> 야, 한마디 했는데. <laughs> 한마디 했는데.
아, 녹입니다, 녹. 네.
오!
붙어.
어?
여기를
잠깐만. 따다.
더 보자.
아, 누면 끝나는데!
여기서 사과를 만들려면 감 다음에 사과인데, 아, 여기다 둬야 되나?
야, 안 도와준다.
야, 어렵다, 어려워. 자, 요섭이 끝났습니다.
여기에다.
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laughs>
자, 포도.
뭐야, 멈췄어.
여기서.
아니구나. 내가 멈춰있는 거야.
멈춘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멈춰 있었어.
걔네 둘은 만날 수 없는 사이예요.
아!
거기 던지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좋은데? 지금
사과 만들고.
가면서 사과 만들잖아.
들어가고.
됐네.
끝났다.
아니,
아니.
왜요?
아, 사과를 만들었어야 했는데 오른쪽 두 개 딱 끝났는데.
그럼 타다다다닥인데.
얘기를 했어야죠.
알 줄 알았지.
배 쪽으로 하나 만들어야 돼, 사과.
제일 오른쪽에 한번 그냥 탕탕이로 가야 될 거예요.
그치,
탕탕이로.
밀어볼까? 밀어볼까?
오!
밀린다. 근데 통 하면서
밀어야 돼.
팡 쳐야지, 팡.
여기서?
팡, 네,
거기서 팡.
여기서?
팡, 네, 팡.
좀 무겁게 한번 이쪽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최대한 짧게. 아, 끔찍다.
아, 아니, 형!
왜요?
팍.
아, 형!
Nice, nice, nice.
조금만.
어마무시해요.
합치고 그 다음 포.
아, 이게 뭔가요? 아오, 아, 뒤에 올랐어.
아, 밀렸다. 다시 재도전.
재도전. 공격도 재밌긴 하겠다, 공격.
지금도 어려운데 아이템도 들어가요?
자,
게이지를 쌓아야 되는구나.
외워야 되는 거구나.
오, 됐다.
Y.
Y, Y. 뭐야.
왜요?
아, 뭐 하나 없애주네.
아, 거기 있던 거, 그 세 개 중에 하나
형도
없애서 옆으로 가나
없애주네.
Y 한번.
보다.
그 조그만 것들.
Y.
Why?
뭐야. 아, 안 보이게, 안
아, 안 보인다.
오,
보이게. 와, 재밌는데, 이거?
재밌다.
<laughs>
요. 됐다. Y, Y, Y. Y.
Why, why?
아!
오!
앞으로 들어갔어.
야, 이거, 야, 자기 혼자 떨어져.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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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저 무지개가 다 달면 형 혼자
자기 혼자
아.
떨어져요.
떨어져.
그래서 빨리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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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없앨 건 없애고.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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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야, 폭탄 날라온다. 폭탄 날라온다. 아, 미미한 효과, 미미한 효과.
아, 반대로 간다. 아!
그래?
어. 아, 반대로 가잖아!
반대로 간대. 옛날에 크레이지 아케이드에서 이런 거 있지
어.
<laughs> 그쵸, 그쵸.
않았나? 그치?
있었지, 있었지.
반대로 가기?
와이 먹어라.
뭐야?
몰라. 뭐야, 이것도 왜 이래.
뭐야?
아! 계속 뱉어내잖아!
어?
과일을 지 멋대로 뱉어내.
아, 그래?
캉캉캉.
맛이 없었나 봐요.
야, 합쳐야지.
아! 아니, 내가 놓고 싶어서 놓은 게 아니라니까?
아, 그래?
아이템 먹어가지고.
아니, 오, 오히려 잘 됐다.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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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딸기 들어가.
오!
어차피 그 다음 딸기.
맛 좀 봐라!
어?
오!
오!
아, 폭탄 날라온다.
사이!
폭탄 날라온다.
그렇지!
폭탄 날라온다.
사이!
와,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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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얼려버려!
어.
어!
아, 반대로 가잖아! <laughs> 어디야, 여기? 아!
Nice.
어.
아!
툭, 툭, 될 것 같아요, 형.
아, 됐어, 됐어, 됐어. 깡, 깡, 깡.
야스, 아,
아, 예, 도전, 도전, 도전.
맛 좀 봐라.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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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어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아, 아, 안 보여. 아, 하나도 안 보여. 됐고.
툭, 아.
아이야!
<laughs>
<laughs>
가만히 있어.
Y Y Y Y Y.
Y 아이야! 얘 둘이 해봐.
한번
동훈 씨랑.
Y Y Y. 동훈이 Y. 오, 좋은 아이템 나왔고요.
야, 뭐야, 잘한다.
체리. 그 다음 체리.
세배로 뱉어요, 이제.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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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